더불어민주당 의정부갑 박지혜입니다. 어, 앞서서 그 존경하는 의정부 의원님께서 십일 차 전기본 관련해서 지금 이제 원전을 태양광으로 대체하는 것 때문에 전력 대금 정산 금액이 삼천이백육십억가량 증가한다, 이런 추정치를 내주셨는데요. 이게 삼십칠 년 이후에 원전 불확실성이 있는 물량 일 점 육 기가를 대체하는 것인데 이렇게 확정적으로 삼천이백억 원가량 증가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어, 실제로 지금 뭐, 뭐 에이아이 같은 것들도 많이 그 저 제조 부분에 적용이 되고 해서 기술 개발이 빠르기 때문에 그 단가 같은 것들이 계속 어떻게 바뀔지 지금, 지금 사실 추정하기 좀 어렵습니다.
아, 근데 이제 수요 측면이 아니라, 네. 그렇죠. 전력 단가가 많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전기요금 관련해 가지고 하는 것들을 좀, 좀 저희가 조금 지양하는 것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십이 년 이후의 일이니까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전기본 관련해서 저는 다른 측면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우리나라 가스발전 설비 용량 문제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십 년 그래프입니다. 어, 지금 그 결과로 최근 가스발전 이용률을 보면요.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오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 년 중에 절반 이하를 지금 놀고 있는, 절반 이상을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십일 차 전기본에 보면은 가스발전소 건설 계획이 대폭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어, 석탄화력발전소 이십팔 기를 가스발전으로 전환하는 정책 등이 반영되고 또 열병합발전소 추가 건설이 이제 반영이 돼서 나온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제 부처 보고 할 때 담당 국장님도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 엘엔지 발전기 설비 이용률이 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이용률이 이렇게 떨어지면 에너지 정산금으로 원가 회수가 어렵기 때문에 타 정산금을 받아야 되고, 그만큼 우리 사회는 놀고 있는 발전소에 계속 돈을 지급하면서 전기요금 인상 요인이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비효율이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이용률이 낮은 상황인데 엘엔지 발전 신규 건설이 필요할까요?
이게 저 잘 아시겠지만 뭐 당연히 저 기,
놀고 있는 발전소를 먼저 가동하도록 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 뭐 첨두부하 전원이라고 저 뭐 의원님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첨두 부하 전원으로도 좀 충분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아니 뭐 지금 지금 저희 이번 봄 같은 경우에 사실 이런 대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저 엘엔지를 활용하는 거는 이 탄소 중립 이행 과정에서 저희가 중간 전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거지 이게 무턱대고 늘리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이행 과정에 중간 전원으로 저희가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 네,
네, 저는 무슨 말씀이신지 아는데 이제 첨두 부하를 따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물량보다 좀 더 과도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좀 따져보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다음 저희가 또 전원 계획을 세워야 되니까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삼십칠 년, 삼십팔 년 그러니까 지난 십, 십 차 전기본 이후에 어, 수명이 도래하는 석탄 발전 같은 경우에는 무탄소로 전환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어, 두 기는 양수, 여섯 기는 수소 전소, 나머지 두 기는 암모니아 혼소, 그리고 일부 전환 계획 미정인 부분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무탄소라는 말이 무색하게 사실 수소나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무탄소로 지금 조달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뭐 청정수소 고시에 따르더라도 사 킬로그램 정도 그, 어, 발생하는 경우에도 청정수소로 분류가 되고, 실제로 이, 이 기준에 따르면 블루수소도 청정수소가 되는데 청정수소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실제로는 배출량이 구십육 점 이 퍼센트를 포집한다고 하더라도 십삼 점 오 킬로그램에 달한다. 이런 미국 연구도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무탄소로 보기에 굉장히 무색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그린 수소 같은 경우에는 경제성이나 효율성 측면에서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다음 전원 계획을 세울 때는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석탄 발전에 대해서 구체적인 전환 로드맵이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일부 저희가 만든 것이 있고 그게 십일 차에 반영이 되어 있지만 어, 지금 무조건 삼십 년 도래하는 거를 가스발전으로 다 전환하는 거, 그리고 그 이후에 도래하는 거는 수소전소나 암모니아 혼소로 전환하는 것은 이런 효율성이나 탄소 중립 관점에서 한번 재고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 부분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한번 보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액트지오 관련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지금 포항 지역 어민들이 탐사 시추 과정에서 수십억 원 손실이 발생했다, 조업 손실 발생했다고 하면서 피해 보상 요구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사실 십이월에서 이월까지가 어, 조업의 성수기였는데 그때만 피해달라 이렇게 소통을 했는데 전혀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사실 어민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고 계세요. 알고 계시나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저희가 수차례 국회와도 불통인 상황인데 어민들과도 불통인 건가? 저는 그게 좀 의심스러웠습니다. 정말 정말 그랬을까라고 했는데 <laughs> 장관님께서 그렇게 답변하시니까 너무 유감스러운 상황이고요. 국회뿐만 아니라 국민과도 이렇게 소통이 안 되면 어떡하나.
해수부,
그 부분은 좀 조정할 수 있는 여지가 없었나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그리고 탐사 시추 결과에 대해서 경제성 없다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 정말 부실제출하고 미제출한, 미제출한 부분 앞서 자료 요구를 들어, 드렸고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언론에 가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전 장표를 보시면 어, 아, 지금 유망구조 중에 대왕고래가 가장 규모가 크고 넓게 퍼져 있는 구조다. 이게 만약 분리가 되어 있다고 하면 분리되어 있는 데를 또다시 참사, 탐사 시추를 해볼 수 있다. 지금 다섯 개 추가적으로 탐사 시추하려는 것에 대해서 어디에 어떤 기준으로 그 탐사 시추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전혀 저희는 제출받은 바가 없는데 언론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 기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차관님.
네.
지난번에 예비타당성 조사 관련해서 예결위 심의 과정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좋은 징후가 있다면 평가 시추를 해야 할 것이고 만약에 드라이가 나게 되면이라는 건 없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번처럼 없으면 나머지 공에 대한 시추에, 시추를 가게 될 건데 어느 방향으로 가든 간에 별개 사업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타 신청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럼 예타 신청하실 겁니까?
제가 먼저 답변을, 아, 그 별개 사업이 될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광구 분할이 필요하고 조광계약 자체를 새로 설정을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별개 사업이 될 거고요. 다만 예타를 어떤 규모로 어떻게 할 것인지는 지금 해외 투자 유치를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해외 투자 유치 결과를 놓고 전반적인 예타 규모나 신청 여부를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제가 마-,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시추공은 기존의 조광계약에 따른 시추였었고요. 나머지는 별도 이제 조광계약을 체결할 것이기 때문에 필요하면 제가, 저희가 여러 그 인터뷰에서도 밝히고 밝혔지만 예타라는 제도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추진할 것으로 계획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아까 드렸던 그 설명하는 부분은 그 저희가 계속 이제 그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이제 채취한 시료와 이번에 파고 들어가면서 탄성파 쏴서 이번에 다시 또 그, 그 채집한 여러 가지 그 자료 같은 것들을 모아서 그 분석한 내용을 어, 이게 이제 정식 분석이 끝나려면 꽤 오래 걸린다고 하지만 저희가 같은 중간 발표라도 할 수 있는 시점이 되면 최대한 빨리 발표를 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대왕고래라는 것이 제가 지금 현재 이해하기로는 이렇게 넓고 좀 얇게 돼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쪽 끝에 지금 한번 우리가 일 차 시추를 해가지고 여기서 뭔가 터져 나오진 않았는데 이 넓은 이 구조가 만약에 분리가 돼 있다 그러면 대왕고래 구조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것도 사실 여기는 안 나왔지만 여기도 분리가 돼 있는 이 구조에서는 또 탐사를 해봐야 되는 필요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구조가 분리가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번에 이제 저희가 한 자료를 다 분석을 해봐야 돼서 그래서 이번에 하나 해서 안 나왔다 그러고 실패라 그러고 다 이걸 엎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들이 지금 너무 과하게 나가는 것은 안 됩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기술 자문단이 그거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아마 이거는 네, 네, 그, 그게 나오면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